종이로 버스와 철도 등 대중교통을 만들면서 시대를 기록하고 있는 류황원입니다. 인터넷에서는 류황별 그리고 류스타 닉네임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저희 이제 본업은 IT 회사에서 UX, UI 디자이너로 일을 하고 있고요. 취미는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버스랑 철도를 이제 종이 모형으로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사람들이 가장 많이 탄다던가, 서울에서 아니면 전국에서 가장 많은 사람들이 이용하는 버스라던가, 그런데 제일 중요한 거는 사실 그냥 제가 만들고 싶어서 만드는 것 같아요. 대충 한 200에서 300시간 걸리는 것 같고요. 근데 이 200에서 300시간은 순수하게 자르고 붙여서 만들기만 하는 기준이 200에서 300시간이에요. 그래서 이제 앞에 과정이 또 있는데, 자료조사를 하고 그 자료조사 한 거를 이제 컴퓨터 도면화를 시키고 요런 것까지 다 하면은 한 2, 3개월? 빨라도 2, 3개월 걸리는 것 같습니다. 우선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소재를 선정을 하고요. 저는 그래도 가능하면 한 번은 타고 가서 보려고 하는 편이에요. 일단 버스 앞뒤랑 벽을 만들어서 뼈대를 쌓아 올리고요. 그렇게 쌓아 올린 뼈대 안에 의자, 기둥, 운전석 이런 내부 요소를 제작하고 이제 외부를 덮고 마무리를 해서 그렇게 완성하는 것 같습니다. 인쇄비나 재료비만으로도 한 2, 30 정도는 꾸준히 나가고 있어요. 모형 하나 만드는데 몇 개월씩 걸리니까 그거 인건비까지 더하면은 굉장히 많은 비용이 나갈 것 같거든요. 취미가 그런 걸 따지는 게 아니라고 생각하고 있기도 하고 그냥 재밌어가지고 지금 이렇게까지 쭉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80년대에 버스를 만들면서 있었던 이야기인데, 저는 여기까지는 정말 생각을 못하고 만들었거든요. 근데 제가 80년대에 버스 만든 걸 유튜브에 올리니까 그걸 이제 많은 분들이 봐주시고 댓글을 달아주셨던 게 되게 인상 깊었어요. 이번에 제작한 모형은 과거 80년대의 서울버스입니다. 대중교통은 지금도 가장 낮은 곳에서 역사에 담기지 않은 사람들을 싣고 달립니다. 야근을 하시면은 항상 그 버스를 타서 치킨을 사오셨다 이런 말씀도 있으셨고, 또 어떤 분은 내가 여자친구한테 차이고 울면서 탔던 버스다 요렇게 댓글로 말씀을 해주셨거든요. 요런 반응들이 더해져서 비로소 좀 제 작품이 완성이 되는 느낌이었어요. 저는 대중교통이 시대를 가장 잘 보여주는 장치라고 생각을 해요. 그거에 비해서 대중교통을 기록하고 보존해야 한다는 필요성은 너무 부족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모형을 통해서 기록을 하면 더 이런 대중교통을 기록하고 보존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저는 앞으로도 대중교통에 대해서 더 많이 기록을 하려고 하고, 더 많은 사람들이 대중교통에 대한 보존의 필요성과 기록의 필요성에 대해서 더 많이 공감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해외에 좀 유명한 대중교통들도 제작을 해보고 싶더라고요. 일본의 고속철도도 한번 제작을 해보고 싶고, 영국의 2층 버스 되게 유명하잖아요. 언젠가 제가 영국까지 가서 직접 2층 버스 타보고 2층 버스도 언제 자료조사하고 직접 만들어보고 싶고, 그래서 제 버킷리스트는 해외 거 언제 한번 만들어보고 싶습니다.